아이, 나 또 고기라고 깜짝 놀랐네.
어?
안 물에 있는 것 같은가. 아, 군소 한 마리. 오늘 고기는 한 마리도 못 잡고 군소만 지금 계속 잡아 올리고 있습니다. 야, 고기보다 군소가 더 비싼데? 와, 오늘 1인 2역을 하고 있습니다. 4월 28일인가? 9일인가? 모임 있는 날 그때 군소 회를 맛있게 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맛있습니다. 완전 고급 요리인데. 그날 오시면은 제가 꼭 해드릴게요. 맛있게 맛있게 해드릴게요. 오, 잘 잡는다. 완전. <laughs> 예. 다시 이만큼 잡아놨어요. 너무 많이 잡았어요. 와, 진짜 이거 사면은 돈이 많아요. 엄청 비싸요, 이게. 요즘은 너무 군소도 귀하고 고기도 귀하고. 아, 완전 고급 요리입니다. 새콤달콤하게 야채 가득 콕 무쳐놓으면은 상당히 맛있어요.
오늘은 군소 대박 나는 날. 와, 또 잡았어. <laughs> 아, 최고, 최고! 우리 서방님 최고입니다.
바깥에 물이 어두워가지고 물이 안 먹고 간다 이거.
네. 아.
진짜.